추상적 위험은 위험의 가능성이 존재하는 경우인데 현실적으로 위험은 없지만 위험의 가능성이 존재하는 경우로서 이 경우도 경찰 개입이 허용되고 정당화된다. 따라서 강의실에 칼든 범인은 없지만 강의실 밖에서 사람 살려! 불이야! 자, 이런 소리가 들리면 우리가 열심히 책을 봐야 돼요. 빨리 나가봐야 돼요. 그렇죠. 나가봐야 되겠죠. 문 밖에 무슨 일이야? 하고 나가봐야죠. 이걸 우리는 추상적 위험이라고 합니다. 위험 방지 차원에서 경찰 개입이 정당화된다. 그래서 이 경무관 이상은 국무총리실에서 징계 결정을 해요. 자, 경찰에서 결정한다. 총리실에서 결정한다. 총리실에서 결정을 하고 징계권자가 누구냐면 대통령이야. 자, 대통령이 결정한다. 총리실에서 결정한다. 총리실에서 결정하고 집행은 누가 한다? 대통령이 합니다. 그래서 경무관 이상은 국무총리 소속의 징계위원회에서 의결을 한다. 징계위원회에서 의결을 한다. 종합상황실에 놀러 갔더니 비밀스럽게 암호해도 정보기록, 무기탄약도 있더라. 시험 전에 보고 가시고 하나 조심하실 거. 정보통신실은 제한구역이야. 정보기록실은 통제구역이야. 요게 한 줄로 나올 수도 있어. 한 줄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건 대한민국 어느 기본서나 다 있어. 그리고 오래전에 나왔었어요. 이게 안 나온 곳이 아니에요. 통신자 들어가는 게 두 개 있거든. 다 왼쪽이 통신자들. 이 정도면요, 오히려 그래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가세요.
에듀윌.